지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의 살림살이도 지금의 따뜻한 날씨처럼 따뜻했으면 좋겠건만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무능한 정권, 부패한 야당, 그리고 서로 적대적 공생관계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며 국민과 민생과 살림살이는 더욱더 척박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요즘 물가 보면 정말 억소리가 납니다. 물가는 오르고 금리도 오르고 환율도 오르는 상황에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은 점점 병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치는 과연 경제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까? 산업과 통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까? 현재 대한민국 경제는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경제가 좋을 때는 정치가 경제를 돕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경제가 어려울 때는 우리 모두 지혜를 적극적으로 발휘해서 정치가 역할을 해서 경제도 함께 상생하는 구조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정치 과연 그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최근 이종섭 전 호주 대사가 도피를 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채수근 상병, 하루아침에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해병대에 입대했던 청년이, 우리와 똑같은 청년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끝까지 희생하다가 세상을 떠났는데도 사과 한마디 없고 반성 한마디 없는 이런 정권 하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역사의 암흑기이자 21세기의 암흑기입니다. 청년 해병대원이 구명조끼조차 입지 못하고 죽었는데 왜 죽었는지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진상규명 반드시 해서 책임자 반드시 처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국민의 안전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좋아하는 법치주의의 정신 실현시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국방부 장관이 사실을 은폐한 것 아닌지, 대통령실이 채상병 수사를 막은 것 아닌지 우리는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다음 국회가 열리면 국정조사든 특검이든 새로운 미래가 반드시 앞장서서 국민의 목숨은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저희 공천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저희는 비례대표 이번에 조종묵 전 소방청장을 전략 공천했습니다. 여러분, 조종묵 전 소방청장은 2019년 강릉과 동해에 산불이 났을 당시 이낙연 당시 국무총리와 많은 목숨을 살리고 산불을 조기에 진압해서 화재 진압에 새로운 역사를 쓴 인물입니다. 이런 분이 이번에 오영환 총괄상임선대위원장과 함께 새로운 미래의 입당에서 소방정책을 담당하고 더 확실한 더 확실하게 국민의 목숨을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정책 만들기 위해서 국회 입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에 놓는 새로운 미래, 믿을 수 있는 정당, 민주주의의 보루인 국민의 안전 지키는 정당인 새로운 미래, 여러분 한 번만 믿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이나 조국혁신당 찍으면 채상병의 억울한 죽음 밝힐 수 있습니까? 2022년 10월 29일 이태원 참사의 억울한 160여 명의 목숨, 우리는 진상 규명해낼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현 정권을 능동적이고 효율적으로 감시할 기능을 상실한 정당들이기 때문입니다. 극악무도하고 도덕적 능력을 상실한 윤석열 정권을 효율적으로 심판해내기 위해서는 우선 검사 앞에 작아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최소한 검찰 수사를 받고 재판에 넘겨져서 선거 유세와 당무도 포기해 가야 될 정도로 재판을 받고 사법 리스크에 연루되는 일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6번 자유와
윤석열 정부에 맞서 싸운다는 사람이 허구한 날 자신의 당과 당 소속 국회의원들과 당원들과 국가가 잠시 위임한 권력을 이용해서 불체포 특권을 억지로 유지하려는 이런 구태 정치는 반드시 이번 기회를 통해 단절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구태 정치가 계속 답습된다면 대한민국 정치 과연 희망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검찰 독재에 과연 어떤 방식으로 싸울 수 있는지, 청렴한 방식으로 검찰 독재에 맞서서 당당하게 싸워낼 수 있는 정당, 새로운 미래 기호 6번 여러분께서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한 번만 믿어주십시오. 민주당은 사법 리스크를 안고 있는 이재명 대표를 방탄하느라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고야 말았습니다. 지난 2년간 양당은 적대적 공생관계를 유지하며 서로에게 면죄부가 되어주었습니다. 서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남 탓하고 보복을 거듭하는 정치, 이런 상태로는 앞으로의 4년, 앞으로의 40년, 앞으로의 대한민국 막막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군가는 이 고리 반드시 끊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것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정작 중요한 문제들은 늘 뒷전입니다.
국회 반드시 새로운 미래가 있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저희 당은 이번에 그래도 민주주의 그리고 공정한 나라라는 슬로건을 내세웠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말처럼 들릴 수 있어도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상실된 가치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공정과 상식, 윤석열 대통령은 2022년 2월, 아니 그 전에 정치 입문을 선언할 때부터 그 두 단어는 우리 머릿속에 지긋지긋할 정도로 말하고 다녔습니다. 현재 용산에서 대한민국 정부에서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일가에서 정말 우리가 기대하고 바랬던 공정과 상식, 여러분 조금이라도 느끼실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반드시 희망을 꽃 피워야 합니다. 현재 낙후된 익산 어떻습니까? 익산에서 만약에 민주당에 이번에 이춘석 후보를 국회로 보낸다면 과연 제대로 국회 견제할 수 있겠습니까? 과연 정부를 제대로 견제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번에 익산 바로 옆 동네 군산에서 이재명 대표가 광주 영령을 모욕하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한평생 몸을 바쳤던, 목숨을 바쳤던 5.18 영령들을 모욕하는 망언을 할 때도 옆에서 실실 웃고 방관했던 사람이 과연 국회에 들어가면 윤석열 정부를 당당하게 견제해낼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방탄 당대표의 심기 경호만 해내겠습니까? 여러분, 부디 이것을 일방적인 비방이라고만 듣지 마시고 합리적으로 한 번만 곰곰이 생각해 주십시오. 과연 대한민국 정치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 경제, 정치, 사회, 문화 희망 있습니까? 익산에서부터 새로운 일꾼 뽑아서 새로운 미래 300명 중에서 신재용 같은 국회의원 한 명 정도는 넣어줘야 대한민국 정치가 희망을 꽃피우고 익산과 전북이 앞으로 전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미래, 채상병과 이태원 참사의 희생자를 비롯해서 모든 억울한 죽음, 모든 억울함, 진상 반드시 밝혀내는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대통령이 해외로 도피시킨 이종섭 대사, 최근에는 총선용으로 기습 사퇴했.